안녕하세요. 옥이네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여름에 잎장이 후두둑 떨어지고 그리고 또 무른 잎장도 있고, 예, 그런 상태에서 여름에 단수하면서 줄기는 요렇게 괜찮았죠. 예, 줄기만 괜찮으면은 방울복랑금은 또 가을에 살아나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작년에 요렇게 돼 있는 방울복랑금을 이 조금 힘이 없어지고 할 때 영양제를 주니까 반응이 괜찮더라고요. 예, 그래서 오늘은 지금 만져보니까 이 말랑말랑 거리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태풍도 지나가고 내일부터는 햇빛이 나오는 그런 날씨가 계속 일주일 동안 계속 되길래 오늘 한번 영양제를 섞은 희석된 물을 한번 줘볼까 해요. 예, 작년에 그렇게 요럴 때 이맘때 주니까 아주 괜찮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 하이포넥스 레이시오 원액을, 예, 제가 사놓았답니다. 예, 요렇게 지금 하이포넥스 레이시오 원액을 1000대 1로 희석해서 물 줄 때 물 줄 시기에 주면 되는데, 저는 요렇게 물조리개, 예, 물조리개 여기에 한꺼번에 많이 하려고 요쪽에 눈금을 그어 놓았죠. 예, 요쪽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요쪽에 눈금을 그어 놓는 요쪽이 1500cc, 예, 1.5리터랍니다. 예, 그러면 1.5리터니까 하이포넥스 레이시오 원액을 1.5ml를 넣으면 되겠죠. 예, 그래서 요렇게 주사기를 안쪽에 넣어서 1.5, 예, 눈금에 요렇게 1.5가 되도록 요렇게 맞추어서 지금 2죠. 2니까 1.5, 살짝 1.5가 넘었는데 1.5에 맞춰서 1500cc 물로 요렇게 희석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요렇게 희석하면은, 예, 요렇게 물이 색깔이 약간 파랗게 그렇게 되거든요. 예, 요렇게 물로 요렇게 젖어주고 골고루 섞일 수 있도록 조금 너무 연한 것 같으면은 살짝, 예, 조금 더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예, 요렇게 또 한 번 넣었던 거 물이 섞이면은 안 좋을 수가 있으니까 요렇게 뚜껑에, 예, 뚜껑에 요렇게 조금 따라서, 예, 요렇게 또 조금 희석을 하면 되겠죠. 예, 요런 상태에서, 예, 퍼지게 해서 우리 고수님들은 보통 이런 거를 많이 하셨으면은 요렇게 태워놓는, 예, 주사기로 요렇게 양을 안 재어도, 예, 색깔로 그렇게 또 분간해서 요렇게 또 섞어서 희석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한 요렇게 좀 희석해 주면은 될 것 같아요. 예, 요렇게 해서 방울복랑금 여기 위에, 예, 요렇게 예, 요렇게 해줬다가 또 한번 조금 쉬었다가, 예, 또 한번, 예, 요렇게 한 서너 차례 그렇게 하면 될 거예요. 요렇게 하면은 이 영양제가 조금 많이 낭비가 되죠. 예, 그런 경우에는 여기 저면관수 해주는 방법도 있는데, 요 하이포넥스 레이시 원액은 이 잎장에도 뿌려주면 효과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는 요렇게 흠뻑 그냥 위로 뿌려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요렇게 또 백분이 있는 다육이들은 조금 저면관수를 해줘도 괜찮겠죠. 아니면은 요렇게, 예, 뿌려주고 어느 정도 한번 뿌려주었다 싶으면은 또 흙위에 요렇게 또 살짝 뿌려주셔도 되고, 어느 정도 이 영양제가 흙 속이나 잎장에 요렇게 효과가 보이도록, 예, 젖도록 해주는 게 좋겠죠. 예, 요렇게 조금 쉬었다가 또 마지막으로 한번 더 뿌려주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하이포넥스 레이시오 원액을 제가 사서 항상 물이 있는 상태에서 주사기를 넣지 마시고, 이 약이 또 이 변질되면 안 좋으니까 항상 요렇게, 예, 여기 뚜껑에 따루어서, 예, 요렇게, 예, 주사기를 요렇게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렇게 싹, 예, 사용하시면 되겠죠. 예, 그렇게 사용하시고 이 물기가 있는 주사위를, 예, 요쪽에 통 안에는 직접 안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야 또 쓰고 남아서 또 보관을 할 때 약이 또 변질이 되지 않겠죠. 예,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고, 이제는 요렇게 마지막에 한번 더 뿌려 볼게요. 작년에 요렇게 되었는 방울복랑금을 요렇게 영양제를 희석해서 주니까 곧바로 더 짱짱해지고 효과가 있는 것 같았어요. 예, 보고 우리 이웃님들께서도 아주 많이 탈이 났다 싶은 그런 다육이들은 조금 한 차례 물을 주고 회복을 시켜서 영양제를 줘도 되지만, 저는 또 요 아이 얼마 전에 한 흙위에 살짝 물을 다 준 아이죠. 예, 그래서 오늘 보니까 잎장이 많이 말랑거리더라고요. 어제 태풍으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비가 왔는데 오늘부터 또 햇빛이 보여서 괜찮은 것 같아요. 날씨가 전형적인 가을 날씨를 보여주기 때문에 요렇게 지금 방울복랑금을 회복을 잘 시키려고 영양제를 줘보았답니다. 예, 요렇게 주시고 한 15일 후, 예, 그때쯤 잎장이 어떻게 되는가 한번 보고, 너무 일찍 또 물을 주지 마시고 한 최소한도 한 20일, 20일은 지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또 다육이 또 뿌리 상태나 그런 거에 따라서 다르는데 한번 잎장이 많이 말랑거리면은 예, 그때 한번 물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상태 보고 영양제를 가을에 한 두 번 줄 수도 있는데 저는 또 한 번만 주니까 다 괜찮더라고요. 예, 그런 거는 우리 이웃님께서 잘 체크하셔서 영양제를 그렇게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요렇게 방울복랑금 영양제 묵은 모습을 또 한 며칠 있다가 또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